여러분들 오늘의 1문제 시작합니다. 우리 이제 오늘이 행정행위 내용에 대해서는 아마도 제가 이제 마지막 문제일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며칠 전에 행정행위는 법률행위적 행정행위하고 준법률행위적 행정행위 나눴었죠. 그리고 거기에 법률행위적 행정행위는 명령적 행위하고 형성적 행위가 있다. 명령적인 뭐가 있다? 하명과 허가 면제가 있고, 형성적에는 특허와 인가와 대리가 있다. 그리고 준에는 뭐가 있습니까? 준법률행위적 행정행위는 확인, 공증, 통지 수리가 있었던 거 맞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오늘 제가 마련한 문제는 여기에 있는 뭐요? 준법률행위적 행정행위 문제예요. 한마디로 확인, 공증, 통지, 수리 있죠? 예, 이거에 대한 문제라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내용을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제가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 하냐면 확인과 공증은 구별하자. 그죠? 확인은 의문이나 다툼이 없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있죠. 의문 다 있는 걸 판단한다 그러죠. 판단한다. 이걸 확인이라 그래. 근데 공증은요, 의문 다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는 거 없는 걸 인식하고 증명해 준다고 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내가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 합격 그 면허증을 발급해 주죠. 그럼 내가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해서 의문이나 다툼이 있으면 면허증을 발급해 줍니까? 안 해줍니까? 해줄 리가 없잖아요. 그럼 나한테 면허증을 발급해 준다는 말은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했다는 게 너무나 확실하니까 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내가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했다는 데에 대해 의문 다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거를 지금 증명해 주는 거잖아. 그죠? 그게 바로 공증이에요. 그런데 이런 거 있죠. 행정청이 나한테 면허 취소를 때렸어요.
근데 내가 너무 억울해요. 면허 취소를 당할 만큼 내가 잘못이 없어. 그러니까 억울해서 행정심판 갔어요. 그럼 행정심판위원회가 면허 취소가 옳은가 그런가에 대해서 판단해가지고 야, 면허 취소 잘못됐다고 판단해 준 거야. 그럼 이거는 나하고 행정청과 면허 취소가 옳은가 그런가 다툼이 있는 거잖아. 다툼이 있는 걸 행정심판위원회가 잘못됐다고 판단해 줬잖아요. 그러니까 행정심판위원회의 그 재결이 바로 뭐예요? 바로 확인입니다. 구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읽어보시면 특정한 사실 또는 법률관계의 존부, 정부에 대해서 다툼이 있는 경우, 이해할 수 있는 경우, 맞죠? 확인은 행정청이 공권적으로 판단행위까지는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 근데 여기 증명서 발급해 주는 건 의문이나 다툼이 있으니까 증명서 발급해 줍니까? 너무나 확실하니까 증명서를 발급합니까? 확실하니까. 그래서 증명서 발급은요, 이건 뭡니까? 공증입니다. 따라서 보세요. 증명서 발급, 여권 발급, 그 다음에 무슨 영수증 발행, 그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뭐예요? 전부 다 공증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가지고 확인하십시오. 얘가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은요. 판례 조심하셔야 돼요. 옛날에 이제 친일 반민족행위 재산조사위원회가 친일재산 국가귀속 결정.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친일파의 후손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재산에 대해서 이 친일 반민족행위 조사위원회가 이걸 친일재산이라고 결정해버린 겁니다. 그럼 이거는 이 재산이 친일재산인가 아닌가 논란이 있었겠죠? 근데 이 위원회가 판단해버렸잖아. 친일재산이라고. 그러니까 이건 전형적인 뭐예요? 확인입니다. 보세요. 재산이 친일재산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뭐 하는 거다? 확인하는 거예요. 확인. 확인이야, 확인. 그럼 확인은 여러분들 법률행위적 행정행위입니까? 준입니까? 준이죠. 예, 맞잖아요. 맞습니다. 확인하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십시다. 판례는 수리행위의 대상인 기본행위의 대상, 기본행위가 존재하지 않거나 무효인 때는 그 수리는 당연 무효가 된다. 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저 보세요. A라는 사람이 어떤 사업을 하는 사람인데 이거를 B한테 만약에 팔았다고 합해요. 그럼 이 사람은, 판 사람은 뭐라고 합니까? 양도인이라고 하고요. 이걸 산 사람은 뭐라 그래요? 양수인이라고 하잖아. 그죠? 근데 이 사업이 완전히 B한테 넘어가려면 예를 들어서 행정처한테 이제 지위 승계, 신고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행정청이 이거를 수리해줘야 된다고. 수리해줘야 이제 완전히 A에게서 B에게로 넘어간다고 생각하자. 그러면 여러분들 A와 B가 이제 사업을 양도하거나 양수한 사고 파는 계약 맺었겠죠. 계약 맺었잖아. 계약을 맺고서 이제 지위 승계 신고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 수리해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서 이 양도 양수 계약 있죠? 얘가 만약에 없다고 합시다. 얘가 이 기본행위가 존재하지 않거나 얘가 무효야. 그러면 이 수리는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않아요? 아니, 얘가 없는데 수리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없으면 수리도 당연히 무효입니다. 그렇잖아요. 이 수리는 얘가 있어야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얘가 없는데 무슨 수리해? 뭘 수리해? 됐습니까? 자, 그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수리행위 대상 기본행위가 존재하지 않거나 무효라면요. 얘가 없거나 무효라면 당연히 수리도 보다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무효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질문 보시면 이게 이제 제가 수업 시간에 했던 게 뭐예요? 서울대 미대 조교수. 자, A라는 사람이 A라는 분이 이제 서울대 미대의 조교수입니다. 국립대학교 조교수인데요. 이제 교수님들도 임용 기간이 있겠죠. 근데 이분이 이제 임용 기간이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근데 보통 특별한 게 없으면 재임용 되거든요. 근데 서울대학교 총장님께서 이 사람한테 뭐라고 했냐면, 자, 임용 기간이 좀 있으면 만료된다고 통지를 해준 거예요. 알려준 거죠. 근데 문제는 이 통지의 의미가 뭐였냐면요. 나는 너를 뭐하지 않겠다? 재임용을 거부한다는 취지의 임용기간 만료 통지한 거야. 그래서 이 임용기 만료 통지가 이 A라는 사람한테 이게 뭐냐? 처분이냐 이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 너를 더 이상 이제 재임용 안 해. 이런 취지로 임용기간 알려주면 이 A라는 사람한테 영향을 미칩니까? 안 미칩니까? 미치겠죠. 당연히. 그래서 우리 판례는 이거를 뭐라고 봤어? 처분이라고 봤어. 따라서 이 A라는 이 임용기간 만료 통지 받은 이분은요. 이걸 갖고 소송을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처분이니까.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임용기가 만료된 국공립대학교 조교수에 대해서 재임용을 거부하는 취지로 한 임용기간 만료 통지는 우리 판례가 뭐라고 했다? 처분이라고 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심할 게 판례야, 판례. 이거를 우리가 막 깊이 왜 얘가 처분이야 이렇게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럴 필요가 뭐가 있어요. 판례인데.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들은 공부할 때 되게 수험 공부하려면요, 단순하셔야 되거든요. 시험에는 그냥 얘가 처분이 아니야 이렇게밖에 안 나와. 그렇게밖에 안 나오는데 우리가 공부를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단순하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임용기간 만료 통지는 처분성이 있으니까 항고소송 갈 수 있는 거 아시겠죠? 이 정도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문제를 정리를 했고요. 그럼 총정리 한번 해볼까요? 확인행위는 의문 다툼이 있을 때입니까? 없을 때입니까? 의문 다툼이 있는 경우에 판단하는 거 맞아. 근데 증명서 발급은 뭐라고? 공증이다. 아시겠죠? 나머지 다 맞는 지문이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문제를 마무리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행정행위 내용을 봤거든. 내용에 더 중요한 거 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특히나 뭘 볼 거냐면 부관. 부관은 진짜 중요하죠. 그래서 부관 문제 풀 거니까 꼭 이렇게 빠지지 말고 들으시고요. 그리고 모르는 거 있으면 반드시 숙지하시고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 행정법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근데 한 번만 제대로 잡아두면요, 나중에 오히려 행정법 공부할 게 없어요. 지금 어려워도 나중에 시험 과목이 될 거예요. 그걸 생각하시고 끈 늦추지 마시고 타이트하게 좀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짱밥.